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 TEXC면건 빵바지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남성용으로 디자인도 깔끔하고 편안한 착용감이 장점이야. 발목 길이로 봄과 가을에 입기 딱 좋고 여러 사이즈 옵션도 있어서 선택의 폭이 넓어. 카고 포켓 덕분에 실용성도 뛰어나고 작업복으로도 손색 없지. 이거 하나면 일할 때도 스타일 잃지 않아서 너무 좋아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 남성 봄 가을 환절기 착용에 딱 좋은 무지바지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구부 길이로 어떤 코디에도 잘 어울리고 사이즈도 다양해서 선택의 폭이 넓어. 블랙, 그레이, 네이비 세 가지 색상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찰떡이지. 소재도 너무 부드러워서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어. 이 바지 하나면 봄과 가을 모두 완벽히 커버 가능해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 디디오 여성용 코듀로이 와이드 팬츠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팬츠 진짜 편해. 밴딩 처리 덕분에 착용감이 완전 최고고 mid-rise 디자인이라 다리도 길어 보이네. 발목까지 오는 길이가 일상에서 입기 딱 좋아서 데일리 룩으로 강추. 게다가 코듀로이 소재라 따뜻함까지 챙겼어. 이젠 외출할 때마다 이 바지 찾게 될 것 같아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